여기는 지난 구월 사일에 심었던 오이밭입니다. 어, 그때 가족 체험으로 해서 심었었는데요. 지금은 다행히 잘 자라주고 저번에 갑작스런 추위에도 오이나무들이 조금 상해는 입었지만 그래도 아주 사망하지는 않고 이렇게 살아서 지금쯤 효자 오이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오이 하나에는 얼마나 가냐면은 저희들이 지금 지금은 금오이도 부족해서 다이아몬드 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어, 제가 오이 농사 올해 삼십삼 년 차인데 이렇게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가격이 한 박스에 십만 원이 넘어가는 건 처음인 듯 싶어요. 어, 십만 원이 넘어가는 건 간혹 있었지만 하루나 이틀 반짝 시사였었는데 올해는 추석 전부터 그랬다가 잠깐 멈추고 다시 현재는 십만 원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심을까 말까 했던 밭에서 어, 가족 체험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한번 심어나 보자 하고 심었던 곳인데 어, 가족들의 응원 덕분이었을까요? 아주 지금 가격도 좋고 시세도 좋고 오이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와줍니다. 비록 군데군데 녹음병이 찍혀 있지만 가을이니까 기후차가 심하니까 할 수 없다 생각하고요. 요 아이는 이제 바로 별 모양이 될 오이입니다. 별 모양 하트 오이도 봉황오이 농장에 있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어, 지금 오이가 얼마나 맛있냐면 제가 한번 먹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그맣고 못생긴 오이를, 자, 이 오이를 그냥 옷깃에 쓱쓱 바지단에 닦아서 새벽에 오이밭에서 따서 먹는 오이는 아이스크림보다 더 시원하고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맛을 보러 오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 봉황오이 농장 다이아몬드 오이 모습을 보여드려 봤습니다. 아, 이 모습이 더 쭉 이 오이들이 딸 때까지 가져왔으면 저희는 좋겠어요. 감사합니다.